조견온 예공로일 대고액 사리자 백주리 공부리색 백즉시 공공즉시 백수상행시여수여 사리자 시대법공상불 생불별불구불 부중물감시고 공중무생무주상행신무안이비설신 고색성양미 조건무만계내기무의식 무무명영무무명진예지문호사영문호사무고진멸도무지영무득이무소득고보리살사 반야바라밀다고 신무가의 무가의 고무유공포원리 전도몽 구경열반 삼세제부대 반야바라밀다 고득안욕달 삼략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 시대신주 시대명주 신무상주 신무등등 등제일체고진실구로 설반야바라밀다주 즉설주 아제 아제 마라제 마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